여러분 반갑습니다. 추위에도 비 맞으며 자리를 지켜주시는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 감동적입니다. 3.1 만세운동이 일어난 지 106주년째입니다. 3.1 만세운동에는 세 가지 정신이 있었습니다. 첫째는 자주독립정신, 둘째는 평화정신, 셋째는 저항정신입니다. 우리 세이브 코리아 운동은 106년 전에 있었던 3.1 만세운동의 세 가지 정신을 그대로 이어가는 정신입니다. 여러분, 첫 번째는 자주독립정신, 두 번째 뭐라 그랬습니까? 평화정신, 세 번째 저항정신입니다. 오늘 이렇게 나라 위에서 비 맞으며 긴 시간 이렇게 함께 정성을 들이는 우리들이 3.1 만세운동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우리나라의 사정은 뭐 국민의힘 당이다, 더불어민주당이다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. 나는 더불어민주당을 더불어 해먹어당 그렇게 부릅니다. 그런 사람들의 수준이 아닙니다. 보수 대 진보 문제도 아닙니다. 이거는 체제 전쟁입니다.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전체주의 공산주의 체제 간의 전쟁입니다. 전쟁. 이번 전쟁은 물러설 수 없습니다. 우리는 인생을 투자해서 국민의 힘을 모아서 기도를 모으고 뜻을 모아서 이 체제 전쟁에 승리해야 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애국 세력과 반국가 세력 간의 전쟁입니다. 여러분, 힘을 합쳐서 이번 전쟁에 반드시 승리합시다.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